아이씨.
내 할까? 오.
자기야, 수박 카메라 빨리 좀 받아.
어.
야, 수박 되게 많이 달렸지?
와.
야, 야, 야만 그러지 말고 일어나서 한번 보여줘.
아니요, 앉아가요.
앉아봐, 이래?
앉으면 이렇게 앉아가요.
이렇게?
아우, 씨. 비켜! 이렇게 가야 돼.
야, 수박 봐, 기가 막히지?
아우. 힘들어. 이거 뭐 기어다니면서. <laughs> 와우.
와우.
와.
와우, 솔림농원 수박 아주 그냥 최고예요, 최고.
와.
오호. 노란 수박, 하얀 수박, 빨간 수박, 핑크 수박.
핑크 수박. <laughs> 아, 얘도?
한 바퀴 돌아서, 자, 반대쪽에도, 자, 또 보여드려.
아, 여기 또 기어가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벌 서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와, 칼라풀하다, 칼라풀해.
칼라풀하다, 진짜. 하얀 수박, 분홍 수박, 빨간 수박, 노란 수박.
아이고, 다리야. 와, 어.
자, 찍어봐.
아, 힘들어. 아이고, 죽겠네. 아, 걸리는 게 수박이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아야. 아,
자, 오늘 시간에는요, 수박을 옆에서 따고, 위에서 따고, 옆에서 따고, 위에서 따고, 자, 마술 같은 재배 방법을 알려드리고요. 자, 벌써 마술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요, 제가 서 있는 곳에 수박을 한 5m, 약 한 10m에다가 한 50개 정도를 심어 놓았고요. 지금 현재 수박이 300개 정도가 달려있고 계속 수박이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걸 언제 셌어? 대단해.
자, 여기 보시면은요, 수박이 터널 딱 돼가지고요, 야, 주렁주렁 미치게 달려 있고요.
이게 또 가운데는 비었다고 생각할 줄 알았는데 조그만 거 애기들 나와. 늦게 나오지.
자, 가운데는 약간 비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착과가 돼서 이렇게 매일매일 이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조금 나중에 달리겠죠.
얘 따줘야지 내려오지. 여기.
자, 그리고 또 여기도 달려있고, 또 여기도, 아유, 숨어 있어.
달리지. 속에 숨어 있어.
어디 갔어? 원래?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고.
자, 여기도 있고, 이렇게 수박이 달려서 이제 내려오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조그만 거. 자, 여기도 하나. 조금 더 커야 늘어져야 잘 보이는데.
이게
자, 여기도 있고요.
내려 숨어 있네.
자, 보시면은, 자, 봐봐. 아우, 이뻐 죽겠네, 그냥. 수박이 이렇게 달리면은 무게 때문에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수박, 솔림농원 수박 아주 너무너무 자랑스럽고요. 아주 멋있고 아름다운 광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자, 여기도 한번 보여줘봐. 어디 갔지? 금방 봤는데.
어?
자, 여기 하나, 또 여기도 하나.
또 있나?
여기.
자, 여기도 하나, 여기 쬐끄만 거, 거기 하나, 여기 하나, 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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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어우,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야, 수박이 아주 많이 달려 있습니다.
아우.
자, 진짜요, 마법 같은 일이 뭐냐 라고 했을 때, 제가요, 이 수박이 맨 처음에 이렇게 자라나면서 여기서 수박이, 애플 수박이 달려야 되는데, 그때 거름기를 많이 줘서 그런지 아니면은 수박이 착과가 안 됐어요. 여기에 수박이 꽃이 필 때 아카시아 꽃이 펴가지고 벌이 아카시아로 다 가서 수정이 안 돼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요, 얘네가 웃자라면서 측면에는 달리지 않고 천장에 여기 이쪽부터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자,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마법을 보여줍니다. 자, 무슨 마법이었냐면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줄기가요, 이파리를, 노후된 이파리를 수박이 안 달려가지고 다 잘라버리고, 만약에 여기 수박이 있다 그러면 요거 밑으로 한 3개 4개 정도만 남기고, 여기를 완전히 이파리를 제거하고 새순을 받아서 이 측면에 다시 수박이 달리게 하는 맛을 보여준다 라고 했는데요.
그냥, 여기는.
자, 이렇게 수박이 봐봐, 여기도 있잖아.
오. 달렸어.
자, 이렇게 또 달려서 여기 두 개, 두 개씩이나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다가 보면은
겹순이 나와야 되는데. 희한하다. 왜 겹순이 없냐? 안 잘랐는데?
봐봐, 아유, 봐봐, 이렇게 수박이 또 이렇게 자라고 있잖아. 여기만 해도 금방 3개 또.
겹순 계속 키워야지 뭐.
자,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자, 어떻게 키웠는지 다시 한번 밖으로 한번 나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비 온다.
자, 지금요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자, 바깥으로 나오면은 여기 곁순이 자랍니다.
아우, 쟤도 잡아줘야 되겠네. 아, 차고.
곁순이 자라고, 자, 그런 거를 갖다가 노후된 이파리 같은 거 다 떼어내버리고요. 광합성 안 되고, 또 노후된 이파리에서는 뭐 흰가루나 병 같은 게 이런 어린 잎들한테 전파를 해요. 그래서 여기 봐봐, 집게 있던데 집게 물어준 거 보이지? 자, 이렇게 물은 자국이 있고요.
<laughs>
이파리는 다 제거를 했고, 여기에 어미순 적심에서 아들순이 올라가면서 손자순이 나옵니다. 그러면 손자순이 나온 걸 갖다가 위에서 나온 거를 다시 밑으로 내리고, 또 밑에서 자라는 거는 다시 위로 올려주고, 자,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빈 공간을 계속 채워 주었고요.
어우.
자, 이렇게 수박이 하나 둘 달리면서 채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잖아. 아, 너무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그때 또 적심을 하면은 또 증손자손이 또 뻗으면서 또 수박이 달리고 빈 공간을 채워줍니다. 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막 위에 막 꼭대기 올라타고 그러는 애들, 그런 애들 이렇게 내려서 또 빈 공간을 채워줍니다.
아, 차고.
자, 여기도 수박 있나?
자, 여기는 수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 수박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가 자라나면서 또 여기서 또 수박이 또 착과가 되면은 이런 중간중간 빈 공간을 다시 한번 꽉 채워주게 됩니다.
아, 저거.
자, 자기가 뒤로 돌아. 자, 뒤로 돌아서 이렇게 가잖아요.
와, 문 닫을 걸.
그러지 말아요. 여기 빈 공간이 있어. 자, 여기도 있네요. 자, 여기도 손자순이 자라다가 막 이런데 그물 같은데 타고 넘어가는데요. 그걸 갖다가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밑으로 이렇게 내려줬더니 또 여기 있잖아. 수박이 또 착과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또 수박이 또 하나 있네요.
어.
그러면 100%는 몰라. 수박이 이렇게 자라났어도 얘가 자라날지 아니면은 지금 많이 달려있는 대로 영양분을 뺏겨서 얘가 자라는 척 해다가 떨어질지 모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만 거 이게 둘 중에 어떻게 제대로 자랄지 몰라요. 그러니까 얘도 놔두고 쭉 자라서 어느 정도 수박이 커진다, 아니면은 공간이 너무 밑으로 갔다 그러면은 적심을 해주거나 아니면 다시 올려가지고 쫙 꼭대기에서 내려왔다가 다시 찍고 올라가게 그런 식으로 해줘도 되고, 또 여기서 또 증손자순이 나오잖아요. 이런 거. 자, 이런 걸 갖다가 다시 빈 공간을 채워주면은요, 이 측면에서 또 수박이 또 바글바글 달리게 될 겁니다. 자, 여기도 한번 봐봐. 오우, 오, 여기 잘 달렸다.
오. 오.
이거 봐.
그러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달렸고, 자, 여기도 또 수박이 또 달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어디 있어?
여기도 있다. 여기.
어디?
여기.
여기도 있지. 여기도 수박 또 있고. 자, 야, 여기도 또 있네. 자, 이런 식으로 갖다가 착과를 유도를 해서 오래된 이파리 병균만 그냥 바이러스, 저기 병균하고 막, 그래, 흰가루 같은 거 걸리면 다 퍼치니까요. 오래된 이파리는 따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측면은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자, 천정은요, 자기야, 이게 천재라니까, 누가 이런 생각을 해. 측면에서 따먹었으면 그만이지. 저기 증손자순이 뻗든 말든 손자순이 뻗든 말든 그냥 늙은 이파리, 애기 이파리 그냥 병이 들든 말든 그냥 놔두지. 싹 정리하고 병 안 들게 해갖고 싹 다시 측면에서, 달게 하는 마법, 나 말고 또 누가 생각할 수 있나 난 모르겠어. 자, 그리고요, 자, 측면, 저 천정은요, 그렇게 해주기 힘들어요.
어딘가 있겠지.
힘든데, 나중에 다 따먹다 보면은 이파리도 말르고 떨어지고 줄기도 떨어져요. 그러면은 그냥 뚝뚝, 그건 나중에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자, 수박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자, 참외 익은 것도 한번 보여주고, 또 호박, 아니 저기 수박 한 개 심어가지고 100개 따기 도전했는 데 있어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박 안 먹어?
야, 그래, 맞아. 자기야,
안 익었어.
이 소리는 아닙니다. 아, 이 소리 약간 비슷한데 이 소리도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소리가 제대로 익었을까요?
빨리 골라봐.
아닌데 어떤 게 잘 익었을까?
텅텅.
이거 괜찮다.
오.
약간 덜 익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아니야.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소리가. 어우, 괜찮게 익었는데? 어우, 얘는 많이 익었어.
얜 커서 그렇지.
봐봐, 얘는. 야, 봐봐.
탁, 탁.
봐봐, 얘는 탁탁 그래요. 자, 안 익은 소리. 익은 소리. 어우, 얘가 잘 익었다.
얘랑 비슷한데.
자, 얘가 잘 익은 것 같아요.
따. 따, 따, 따.
야, 아직 멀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익었어, 벌써.
사실은요, 저희가 이거 익은 거 골라놓고 소리가 틀립니다. 소리가 틀립니다. 그런 거예요. 자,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하니까, 자, 수박을 한번, 아유, 알게 뭐냐.
아유, 좋다.
그냥 금강산도 식후경이요. 그냥.
아, 나 우리 수박 3개째 따먹네. 그제?
그런가 봐. 이놈의 무슨 수박은 꼭지가 이렇게 길어. 아, 나
그러니까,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잡아주기도 힘들어.
배꼽도 더럽게 커요.
맞아.
누가 배꼽 큰 건 아니겠대. 맛없대. 거짓말이야, 그거. 어?
퍽 소리 난다.
퍽 소리 나고 갈라졌어.
비도 오고.
수박이나 까먹자.
아,
아우, 안 뜯어줘. 아이씨.
나 할까? 에이.
어!
물고기. 어머. 오.
오!
껍데기 얇으네.
껍데기 얇어. 야, 좋은데, 수박. 야, 이렇게 더울 때 수박 하나 까먹는 재미가 또.
오.
야. 어우, 왜, 어우, 이거 먹어봐.
나 이거 먹고 배 찢어지라고?
먹어봐. 맛있나. 자, 수박이요.
죽어. 난 이거 다 먹어.
약간 덜 익은 것 같아요. 씨가 약간 저기 하고, 그지? 약간 덜 익었어요. 약간 한 3일, 4일? 어디 한번.
맛있는 거야?
어?
맛있는 거지?
맛있는 거요? 그래, 약간 덜 익었어.
그런가?
아유.
그리고 뜨뜻미지근하다. 낮에 하도 더워서.
나 자기가 며칠 더 있어야 될 것 같지?
응. 단맛이 없진 않아. 달기는 한데 옛날에 못 미쳐. 아직은. 더 익어야 되나 봐.
맞아. 맞아. 조금 덜 걸려.
어, 배불러.
아우, 며칠 더 익어야 될 것 같고요. 야, 숙면에 늙은 이파리밖에 없던 수박이 다시 이런 데 채워지니까요.
또 그래.
아, 보기가 얼마나 좋고 이쁜지 몰라요. 자, 그 다음에 찍을 때는 수박도 따고 더 많이 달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한 300개 정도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참외도 한번 볼까? 응. 자, 지금요, 저희가 참외를 갖다 여기서 몇십 개 달렸다고 그랬는데, 아우, 저 죄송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도대체 왜 그런 건지, 토마토가 이렇게 착각가 돼서 자라다가 계속 떨어지고, 아, 참외가.
토마토? <laughs> 자기 맨날 헷갈리네.
아, 도대체 왜 그런지 이유를 모르겠고요. 자, 오늘, 아, 갑자기 자라느냐고 그런 건지, 여기 하우스라 뜨거워서 그런 건지, 어?
얘도 키우느라 그러지. 아! 위까지 올라왔어.
아, 그건 잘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참외가 벌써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유.
자, 봐봐.
저기! 딸 건 아니지?
자, 볼래? 자기야 볼래?
안 익었어.
도레미파솔라 시 도.
저왜. 와, 그런 거 내가 좋아하는 쪼롱박 참외.
야, 이거 봐. 아, 짜증나. 이거 봐. 이게 왜 자라다가, 아. 엘렐렐.
헉, 어머, 엄청 큰 게 숨어 있었네.
아우, 여기도 있고. 야. 자, 그리고 나머지는 꽉 났어요. <laughs> 나머지는 뽕 났고. 자, 보시면은 또 달린 게 자라는 게 있을까? 어우. 아, 왜 커지다가 이렇게 떨어지지? 나 이해가 안 가네.
그러게.
지금 내가 봤을 때는요, 아직은 뿌리가 애기고 자라나는 시기 같아요. 자, 한번, 자, 여기도, 야, 밑에만 몇 개 달리고 안 달려.
야, 밑에만 그냥.
이거 먹여 살리기야 위로 자라라 힘들어 죽겠나봐.
그러니까.
자, 그래가지고요, 제가, 오늘 인상가리를 500대 1이 아니라 250대 1로 그냥 확 날려버렸어요. 그냥 이파리 그냥 확 바짝 오그라들으라고. 성장도 하지 말라고. 자, 그리고, 자, 여기도 보면은 참외가,
와, 얘 먹어도 되겠다.
자기야, 이거 하나 따줄까, 이거?
응.
와, 얘는 따야겠다.
쟤랑 얘랑 익었다, 그지?
와우.
벌써 따네, 참외를.
와, 참외를 벌써 따네.
야, 작년보다 훨씬 일찍 따는 거 아니야?
그러게. 자, 저기도 하나 따볼까? 두 개 따줄까, 그럼?
저거.
여자 뿌잉뿌잉 아니지?
나 저거.
어떤 거? 얘 덜 익었잖아.
그거. 들익었어?
그거 다 익었네.
응. 아, 좀 덜 익었네.
뿌잉뿌잉! 참외 드디어 두 개를 땄고요. 아, 참외도 익어가고, 수박도 익어가고, 토마토, 호박, 따고.
올해는 빨리 수확한다.
야, 올해는요, 모든 게 다 빠른 것 같고요. 자, 지금은 아직 시작입니다. 자, 수박은 터널이 됐지만, 자, 참외는 조금 늦습니다. 참외는 측면에서 이렇게 자라서 터널이 돼서 이제 여기에서 바글바글 달리는, 아주 그냥 노란 참외가 미치도록 달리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면서, 자, 저쪽에 가서 수박 하나 심었는데 10개가 달리고 100개를 따는 도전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자, 그것도 한번 멋있게 한번 보여드리자.
야, 여기는요, 수박 하나 심어서 100개 따기 도전을 하는 곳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미순을 적심을 해서 아들순을 동서남북 네 방향으로 했습니다.
하나. 하나.
자, 아들순이 올라가면서 손자순이 뻗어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10개가 달렸습니다. 아, 그래도 자기가 이거 되게 많이 달린 거. 왜냐면은 저기는 50개에서 300개가 달렸는데 여기는 한 개에서 10개가 달렸으면은 거의 2배 가까이 달린 거예요. 자, 일단요. 아, 여기는 애플 흑수박이고요. 자, 무슨 말이지?
보여준다며.
조금만 떨어져 봐.
보여준다며.
자, 이게요, 하나 심어서 100개 도전을 하는 곳인데, 자, 이렇게 수박이 현재 하나, 둘, 셋, 네 개, 이리 와봐. 5개, 6개, 7개, 8개, 여기 밑에 9개, 10개가 달려 있고요. 뒤로 가서 쫙 한번 보여줘봐. 자, 뒤로 가서 보여주면요. 자, 여기 거는 거의 벌써 5m 이상이 자랐습니다. 5m가 뭐요? 이제 5m 이상 자랐습니다.
어.
동서남북으로다가 여기 한 5평, 10평 되는 공간을 갖다가요, 수박 하나가 지네발처럼 뻗어나가면서 싹 메꿔 둘 겁니다. 자, 과연 수박 하나를 심어서 100개를 딸 수 있는지 없는지, 자, 뭐라고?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요. 자, 수박 하나로 기필코 진짜 100개를 딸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최선을 다해서 아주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저쪽에 참외랑 수박은요, 더 멋진, 더 아름다운 참외 수박 터널을 앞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기야, 참외 수박 터널 농사, 다 수박 그러면 내가 짱이지 않니? 내가 그러지 말라 그랬지.
응?
머리빵만 이렇게 흔들면은 구독자님들이 알아?
어!
이만 마치겠습니다.